안녕하세요. DIY 본색의 김사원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이 턴테이블 회전판인데요. 위아래 플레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안에는 이 볼 베어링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죠. 이 회전판을 이용해서 이 티비장이라던가 뭐 선반장, 장식장, 책상까지 그 회전이 필요한 가구들을 만들곤 하는데요. 보시면은 이 회전판을 이제 뭐 하판, 상판에 따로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 회전판 설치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이제 목재를 준비를 했어요. 이제 이게 하판이 되고 이제 상판 아래쪽, 위쪽 체결을 될 부분을 제가 목재를 준비를 했는데, 이 하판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. 네. 그 완성됐을 때 아래쪽 하판이 되는 곳에 먼저 설치를 해줘야 돼요. 자, 이게 지금 하판인데 중심을 표시한 하판. 그럼 여기에 중심에 맞춰서 이렇게 중심 맞춰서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. 네, 하판에 올려놓고 이 겹쳐진 거를 이렇게 회전이 되니까 이렇게 돌려서 피스 구멍이 보이도록 이렇게 해주면 되죠. 지금 이렇게 이제 하판은 설치가 다 됐어요. 피스를 박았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이 상판을 덮어야 되는데 구멍이 없어. 어떻게 박아야 되지, 피스를? 여기서 이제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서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이제 하판, 이제 하판은 체결이 됐죠. 그러면은 상판 이 플레이트를 돌려 돌아가죠. 돌리면서 상판의 볼트 구멍의 위치를 표시를 해줍니다. 뭐 구멍을 약간 이렇게 뚫어서 표시를 해주는데, 그러면은 이렇게 표시가 났죠. 이거는 이 구멍은 어디를 돌려도 상판 피스 구멍이랑 맞게 됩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를 타공을 해줄 거예요. 아예 반대편까지 구멍을 뚫어줄 겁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구멍을 아예 뚫어버렸죠. 구멍이 뚫렸습니다. 이렇게 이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이 상판의 피스 구멍이 보이겠죠? 반대에서 보면 상판이 될 이 목재, 거기에 이 뚫은 하판을 올려놓고 하판에 구멍을 통해서 상판 피스 구멍에 이 피스 작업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.
이렇게 설치가 됐죠. 이렇게 설치가 되면, 그러니까 구멍은 하나니까 이제 이 회전판을 돌려가면서 이렇게 돌리면 또 다른 피스 구멍이 보이겠죠. 어차피 위치는 그대로니까. 그럼 여기에 다시 피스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또 이제 반대쪽도 돌려서 이렇게 설치가 끝났습니다. 그러면은 상판 네 군데에도 피스가 지금 다 박혔죠. 이렇게 돌아가면서 피스를 박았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가 처음에 설치했던 하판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어 주면 밑에 뚫었던 구멍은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데, 이제 이 구멍 같은 경우는 따로 뭐 막지 않으셔도 되는 게, 나중에 이 회전판 만들었던 거를 뭐 해체할 때 다시 이 구멍을 통해서 피스를 풀을 수 있기 때문에 따로 막지 않으셔도 돼요. 어차피 하판이고 바닥에 놓여 있는 부분이어서 네, 요렇게 설치를 하면 됩니다. 처음에는 이게 설치를 하고 나면 이 돌아가는 게 조금은 뻑뻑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계속 사용을 하면서 안에 그 베어링이 자리를 잡아가기 때문에 점점 사용할수록 더 부드러워집니다. 턴테이블 회전판 설치하는 방법 한번 알아봤습니다. 네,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